엠에스 액세스 이천십구 과정 강의를 듣고 계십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의 학습 내용은 필드 속성 지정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면 우리가 앞 시간에 테이블을 만들었죠. 테이블은 필드들로 구성되죠. 그러면 각각의 필드에 여러분은 데이터를 입력하려고 할 거예요. 예, 그게 바로 데이터 수집 과정이니까요. 그러면 데이터가 입력이 되면 그건 뭘 위해서? 예, 바로 우리가 어떤 조회 목적이죠. 조회나 검색을 위해서 데이터를 여러분은 다루게 돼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 입력된 데이터가 정확한 데이터이면 검색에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근데 이 입력된 데이터가 뭔가 일관성이 없고 그리고 정확하지가 않아서 검색에서 누락된다면 어떻습니까? 예, 그거는 예, 업무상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내가 테이블에 데이터를 넣을 때 이 데이터를 보다 정확하게 입력할 수 있도록 필드의 성격들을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이 예, 제어하는 방법을 배워보자 이겁니다. 필드의 속성들을 익힘으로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주요, 이거 주자예요. 글씨가 이상하게 이렇게 보이죠? 주요 필드 속성 설명 먼저 드리고 데이터 입력을 보다 안전하게, 견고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자고요. 자, 우선 필드 속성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데이터를 여러분이 필드에, 각각의 필드에 데이터를 입력할 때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 크기, 우리 이거 크기는 앞에서 배웠어요. 그죠? 뭐 짧은 텍스트를 지정하면은 데이터 타입, 짧은 텍스트 지정하면 데이터 크기가 기본 이백오십오 글자. 근데 어, 나는 다섯 글자만 필요해. 그럼 크기를 오로 바꿨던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네, 필드 크기 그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조건. 조건을 지정해서 정말 얼토당토 않은 데이터가 들어오는 걸 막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게 돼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진료 일자 같은 경우에는 어, 날짜가 이렇게 되죠. 내일 진료 볼 애를 미리 입력을 한다? 그거는 거의 없죠. 그럼 뭐예요? 그 뭐 예를 들어 동물병원이면 그 고양이가 오늘은 건강했는데 내일 내일 아파요? 그건 모르죠. 그죠?